1960년 서울 대학 교수의 아들로 태어난 윤석열 당선인. 1979년 서울대 법대에 입학하고 구수 끝에 사법시험에 합격해 늦깎이 검사가 됐습니다. 검사 윤석열이 세상에 이름을 알린 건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 댓글 조작 사건에 대한 외압을 밝히면서였습니다.
지시 자체가 위법한데 그걸 어떻게 따릅니까? 그 지시는 따르면 안 되는 겁니다. 위법한 지시는.
특히 이 발언은 두고두고 회자되며 강골 검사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혹시 사람에 충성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후 지방고검 검사 등으로 좌천되기도 했다가 2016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특검 수사팀장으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를 계기로 문재인 정부 들어 서울중앙지검장, 검찰총장에 파격 발탁됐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터진 조국 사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전방위 수사를 벌이다 현 정권과 충돌이 빚어졌고, 추미애 후임 법무부 장관과의 갈등 국면을 거치며 직무정지 명령을 받는 등 문재인 정권과의 불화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치달았습니다.
인사권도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밖에서 다 식물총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난해 3월 임기를 넉 달 남긴 상황에서 전격 사퇴했습니다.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쌓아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기 어렵습니다. 검찰에서의 제 역할은 지금 이제까지입니다.
현 정부와 대척점에 섰던 윤 전 총장은 야권 후보로 거론됐고 공정과 상식을 내걸며 대권 도전에 나섰습니다.
분열과 분노의 정치, 부패와 약탈의 정치를 끝내겠습니다.
배우자 등 가족 의혹이 잇따랐고 여러 차례 실언 논란도 있었지만 정권 교체론의 구심점 역할을 하며 박빙의 선거전 끝에 국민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분이 들이닥친 것 같은데.
정치도전 8개월여 만입니다. KBS 뉴스 김경진입니다.